상담치유 12단계를 마친 이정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주 모범적이고 이성적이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반듯하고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나름 스스로 잘하고 있다라고 약간 자부를 가지면서 하는 스타일이었는데요. 뭐 치유 뭐 이런 거는 저는 그냥 말씀 가까이 하고 기도 생활하고 주일 성수하면 이건 잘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해서 누구를 만나든지 뭐 직장이든 뭐 어떤 관계든 그 예수의 복음을 전하면 저는 나름 만족스럽다라고 살아왔는데, 제가 조금은 완벽한 스타일이라서 어떤 가족이든지 주위 뭐 여러 가지를 보면 지적질하고 가르치려고 그러고 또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그 치유를 하면서 굉장히 영적인 세계에서 안 좋은 거라는 걸, 그런 것들을 깨닫고 집안에서 특히 이제 남편하고 관계 중에서 남편한테 많은 지적질과 또 그 만족감을 못 채워주는 이런 것들로 그 굉장히 힘들었어요. 힘들고 이런 부분을 이제 장미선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12단계 과정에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놀랍게 여기 상담센터 이 공간에서 누워만 있어도 그 치유됨을 제가 깨닫게 되고요. 또 집에 가서 생활 관계에 있어서 나도 모르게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고 이건 절대적으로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하나님의 그 영적 세계 그런 부분들로 가까이 가야 된다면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되는 과정이구나를 깨달으면서 그런 놀라운 그 신앙생활에 꼭 필요한 그 상담 치유를 거치고 또 다른 이제 그 단계적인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알면은 아는 게 힘이다고 그런 부분에 아, 나는 치유 대상자구나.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이런 관계가 깊은 교제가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절실히 깨닫고 필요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남편이 놀랄 정도로 많은 변화가 사실 일어났어요. 사례가 첫 번째, 남편이 눈물이 글썽글썽하면서 변화되면서 하는 얘기가, 이제 내가 예배를 내가 먼저 드리자고 할게. 여보 고마워 이러면서 놀라운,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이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치유의 결과라는 걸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생각지 않은 예상치 않은 일들로 제가 이제 차가 좀 오래된 차였는데 또 하나님 은혜로 거의 새 차 뽑았어요 할 정도로 차가 바꿔졌고요. 또 집도 그냥 하나 생겼어요. 여기 와서 100일 기도 목사님 시킨 대로 50일 기도 작정, 21일 작정 기도, 또 100일. 그래서 30일 해서 하여튼 어쨌든 100일 기도를 했어요. 집에서 예배 중심으로 했고, 하여튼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일하심을 저도 깨달아가고 또 실질적으로 환경에서 일어나고, 둘째도 결혼한 지가 3년째인가 그러는데 아기 소식이 있고요. 이리저리 하나님께 그저 감사할 일이 많아요. 상담치유센터 은혜교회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